음, 원균이 오게 되었죠. 음. 어, 그리고 어, 선조는 음, 어, 그래서 이순신이 못 간다고 하니까 어, 자신의 뜻을 거스린다고 생각을 해서 감옥에 가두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순신 대신에 원균이 오게 되었습니다. 원균은 자신만만했지만 처음으로 이제 음, 해군이 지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패배를 어, 당하게 되었죠. 그래서 아, 선조가 아, 우리 수군이 뛰어난 게 아니라 이순신이 뛰어났구나라는 걸 알게 되어서 다시 이순신을 보내게 됩니다. 이순신은 수군과 판옥선을 정비하였고요. 그래서 명량 해협에서 일본군을 상대로 뛰어난 작전을 구사해서 승리를 거뒀죠. 이거를 명량대첩이라 합니다. 우리 어, 일본의 군대는 삼백삼십 척 대 우리나라는 십이 척으로 했던 전투 알고 있죠? 음. 그리고 이제 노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은 돌아가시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해서 일본군이 조선에서 철주하, 철수하게 되면서 칠 년간의 전쟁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음. 우리 다시 선생님하고 와서 어, 역할극으로 한번 공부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지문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